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영상을 이렇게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대다수의 분들이 자신이 옷을 잘 입고 싶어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동안 코디를 하면서 퍼스널 쇼퍼로서 스타일링을 하면서 얻은 데이터나 저의 어떤 노하우들을 바탕으로 옷을 잘 입으려면 제일 먼저 어떤 것들을 결정을 하고 어떻게 코디를 해야 하는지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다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일단 만약에 내가 옷을 좀 잘 입고 싶다, 아니면 스타일에 좀 변화를 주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딱 두 가지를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너무 당연한 건데 일단 패션에 좀 관심을 가져야겠죠. 근데 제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요즘에는 좀 예전과 다르게 휴대폰 하나만 있으면은 instagram이나 유튜브나 해서 되게 많은 걸 이렇게 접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일단 관심이 있으면은 옷의 사진이라든지 이런 거라도 하나 더 찾아보기 마련인데, 그런 거를 많이 접하고 안 접하고의 차이가 좀 저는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두 번째, 이것도 되게 중요한 건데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된다. 이거 진짜 중요해요. 사람들은 물어봐요. 어떻게 하면 옷을 잘 입을 수 있죠? 저한테 어떤 게 어울릴까요? 라고 물어봐서 입혀드리면 그동안 자기가 입었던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어색함이 있을 수 있죠. 거기에서 그 어색함을 이기고 내가 그 스타일을 시도를 해보느냐 안 해보느냐, 거기에서 갈라지는 것 같아요. 내가 좀 이게 어색하고 그동안 이게 내가 입었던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나 이렇게는 못 입을 것 같아요 라고 하면은, 그러면 사실 발전은 없는 거지. 근데 새로운 스타일도 시도를 해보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가짐으로 있어야 그 이상의 어떤 스타일에 대한 변화라든지 발전이 있는 거겠죠. 그러면 저는 그 다음에 물어보는 게, 이거 되게 중요한 질문인데, 본인이 어떤 사람처럼 보이고 싶으세요? 본인이 원하는 본인의 이미지가 뭐예요? 라고 물어봐요. 그럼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분들은 옷에 대해서 얘기를 하세요. 전 좀 이런 스타일을 좋아해요. 전 뭐 좀 요즘 이런 게 예뻐 보이던데? 뭐 이런 걸 얘기를 하시고, 오 퍼센트 정도의 분들은 그게 어떤 질문이죠? 라고 물어봐요. 어, 저 그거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근데 제가 그 질문을 한 이유는 본인이 어떤 이미지의 사람처럼 보이고 싶은지를 여쭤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좀 남성적인 이미지로 보이고 싶어요. 아니면 좀, 좀 여성스럽게 보이고 싶어요. 아니면 제가 좀 이미지가 좀 그동안 좀 공부만 해왔고 좀 범생이 같은 이미지가 있는데 저는 좀 재밌는 사람처럼 보이고 싶고 좀 센스 있는 사람처럼 보이고 싶어요. 이런 분들도 있으시고, 저는 좀 신뢰감이 있고 좀 정직한 이미지로 좀 보이고 싶어요 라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럼 그게 결정되면 그 큰 틀을 잡고 거기서부터 시작하면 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좀 쉽게 예를 들어드리자면, 남성적인 이미지를 원하시는 분들은 헤어스타일도 좀 블랙으로 해가지고 좀 짧게 해서 남성적인 이미지로 가고 가죽 자켓을 입는다던가, 그렇다고 또 너무 가죽이라든지 이런 너무 남성적인 이미지의 아이템들로만 하면은 너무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적절히 캐주얼한 것들이랑 믹스를 해서 좀 그렇게 스타일링을 해준다든지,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도 좀 여성스러운 이미지가 원한다 라고 하면은 플라워 패턴의 원피스를 입었다 라고 하면은 뭐 부츠를 신는다든지 그 위에 자켓을 걸쳐준다든지, 이렇게 그 큰 틀을 정해놓고, 하지만 그 큰 틀이 너무 부담스러워 보이지 않게끔 센스 있게 적절히 아이템 매치를 해주는 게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가 원하는 이미지는 신뢰감이 있고 되게 좀 단정해 보이고 이런 사람인데, 요즘 뭐 벌룬 팬츠가 유행하고 오버핏이 유행한다라고 해서 막 오버핏 자켓에 뭐 벌룬 팬츠 막 이렇게 입어버리면은 그 스타일 자체는 트렌디하게 멋있을 수 있지만 본인이 원하는 이미지가 아니기 때문에 그건 본인이 찾는 본인의 옷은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그 큰 틀, 내가 어떤 이미지로 보여주고 싶고 어떤 사람처럼 보여주고 싶은지를 가장 먼저 결정을 하고 가는 게 가장 중요하고 가장 첫 번째가 돼야 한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런 것들을 내가 아무것도 없는 백지장의 상태에서 혼자 하기가 좀 어려워요 라고 하면은 가장 쉬운 방법은 롤모델을 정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나의 이미지에 가장 근접하고 체형이나 이미지도 비슷하다고 생각되는 옷을 잘 입는 유명인이나 연예인이나 인플루언서나 이런 사람들을 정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입는 스타일을 그대로 따라 입어보는 거죠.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어, 저 사람 저 스타일 예쁜 것 같아. 근데 그 사람이 블랙 니트랑 화이트 셔츠를 입고 나왔는데 한 일, 이백만 원 해. 그러면은 블랙 니트나 화이트 셔츠는 굳이 일, 이백만 원을 주고 사지 않아도 충분히 그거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대에서 우리가 서치를 할 수 있는데 굳이 그걸 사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 말은 그 옷들을 그대로 사라는 게 아니라 그와 비슷한 제품들을 찾아서 스타일링을 해보라, 이 말인 거죠. 좀 시간이 걸릴 수 있고 좀 귀찮을 수 있고 어려울 수 있는데 그 정도는 해야죠. 안 그래요? 그리고 저는 또 하나 조언해드리고 싶은 게, 실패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보통 사람들이 되게 실패하는 걸 되게 두려워하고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실패도 많이 해봐야 나랑 어울리지 않는 게 무엇인지 알아야지 나중에는 그 실패가 없지, 계속 내가 성공하는 스타일과 성공하는 코디만 할 수는 없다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도 패션에 관련된 직업을 갖고 일을 하고 있고 키도 크고 비율도 좋아요. 하지만 저도 안 어울리는 게 있고 나중에 지나고 봤을 때 아, 이거 되게 그 스타일 좀 별로였다 싶은 것들이 있어요. 가끔가다 저도 실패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저는 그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실패를 많이 해보세요. 사실 이 뭐 옷 하나 나한테 어울리지 않는 거 입는다고 해서 그게 뭐 내 인생에 대단한 실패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인생에 살면서 하는 그 많은 실패들 중에 정말 가장 별것도 아닌 실패라고 생각하거든요. 옷 하나 잘못 입는 거는. 꼭 모든 스타일을 다 완벽하게 나한테 어울리는 것만 입어야겠다 라고까지는 아니시겠지만은 어쨌든 실패도 조금 해보시고 그래야지 본인의 스타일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실패도 해보고 뭔가 모티브로 삼을 만한 그런 브랜드라든지 롤모델을 삼아서 스타일링을 계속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가서는 나만의 노하우도 쌓이고 나만의 스타일도 쌓이기 때문에 내 스스로도 나한테 어울리는 제품을 찾거나 코디를 할 수 있는 능력이 갖춰진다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이 코디를 하실 때 기초적으로 좀 이것들은 조금 생각을 해보시고 좀 이 틀은 잡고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것이라든지, 옷을 좀 입을 때 좀 가장 쉬운 방법은 뭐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걸 좀 알려드렸는데, 좀 정리를 해보면은 관심을 가져라, 그리고 두려움을 없애라, 실패도 많이 해봐라, 그리고 내가 원하는 나의 이미지가 무엇인지 일단 결정을 하고 스타일링을 시작하자. 그리고 가장 쉬운 방법은 내가 원하는 이미지에 맞는 어떤 롤모델이나 브랜드를 정해서 그대로 한번 따라 입어보자. 그리고 하나 추가해드리자면 고집을 조금 없애세요. 내 마음에 들고 내 거고 막 내가 그걸 너무 입고 싶다고 해도 너무 아닌 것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조금 내려놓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뭔가 저만의 그런 노하우들이라든지 또 재밌는 코디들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다 남겨주시면은 제가 거의 답글을 남겨드리니까 그런 댓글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저는 여기까지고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